그러면서 병력만 뽑아주시면 돼요. 저그는 잘 째고 잘 뽑는다. 그러면서 업그레이드 잘한다. 이게 저그 잘하는 저그야. 잘 째고 잘 먹고 잘 뽑고 업그레이드 잘하고, 그러면은 이제 저그는 200이죠. 이렇게 하면은 본인이 이렇게 게임하다가 어떻게 생각을 내려도 돼. 토스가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저그 입장에서 이거를 잡아먹어도 되겠지만 여기 멀티 빈 거 알거든. 자, 이렇게 빈집을 가도 되고요. 그거는 자기가 게임을 하면서 아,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구나 이렇게 판단이 있을 거예요. 뭐 경험이라 그러지, 그런 걸. 경험이 있으면은 보면서 잘 맞춰가시면 될 거예요, 아마. 그러니까 저그는 몇 가지 팁 알려드렸고, 잘 뽑고 잘 먹고 잘 째고 약간 이런 느낌? 그냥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, 약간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, 스타가. 시청자분들이 스타를 약간 멀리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막 전문적이게 되고 너무 이렇게 세세하게 들어가서 프로게이머들의 세계가 너무 이렇게 체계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랑 PC방 가서 막 공방하는데 막 너무 잘해가지고 막 하기 싫고 막 그럴 때 있잖아. 그러니까 약간의 생각만 해주시면은 같이 또 잘해가지고 시청자분들도 친구들이랑 즐길 수 있고 그러시니까 앞으로 스타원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우리 아프리카TV에서 이렇게 올스타쇼 이렇게 해주셨는데 시청자분들 남은 일정들도 많이 이렇게 시청해주셔가지고 좋은 좋은 이렇게 시청자가 되자고 우리 같이. 오케이? 좋은 게임과 좋은 시청자와 좋은 BJ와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하면은 더 발전하겠죠. 아프리카에서 스타원이 더 커지면서 시청자분들도 그리워하던 옛날 그 시대로 돌아갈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많이 이렇게 사랑해 주시면서 오늘 제가 방송할 때 시청자들이 방해했던 그런 거 조금만 좀 덜 해주시고 앞으로 강의 방송 하실 분들 좀 더 생각해가지고 잘해주시면 좋겠네요. 근데 오늘 강의 방송 저는 여기까지 이렇게 하겠습니다. 아, 다들 감사드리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 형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아, 우리 민지 엔젤님께서 별풍선 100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아, 형들아 너무 렉 걸리는데? 아, 우리 민지 엔젤님 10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
시청자분들 오늘 강의 방송 많이 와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이 와줘. 알았지? 오늘만 딱 오고 말지 말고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그렇게 당해놓고 또 맘이 흔들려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아야지.
아, 다음 강의? 아, 이게 방송이 안 되네. 이렇게 아프리카 이렇게 공지사항 가보면은 일정이 나와 있어요. 다음 강의 한번 보여드릴게요.
벌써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이러는 거. 아직도 모르겠어 이 짓거리 멈추는 법. 싸울 때마다 한마디마다
여기 이렇게 있어. 이렇게 아프리카 공지사항에 오시면 볼 수 있는데 올쇼 스타크래프트 편 이렇게 1월 6일 보성이 어제 했고요.
한 달란 사람처럼 소리
1월 7일 조일장 저 오늘 했고요. 내일은 1월 8일 김명운.
잠시뿐 서로 등을 못
내일 명훈이 형 방송 있으니까 또 저랑은 또 다른 저그 강의일 거예요. 명훈이 형은 좀 더 저보다 체계적이고 좀 더 심시티라든가 약간 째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걸 더 잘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, 시청자분들한테. 그리고 윤중이, 준호, 성균이, 뭐 지호형, 성훈이 형 이렇게 있으니까. 그리고 뭐 이렇게 팀플레이 저희 이렇게 BJ들과 팀을 이뤄가지고 대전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도 많이 참가해 주시고요. 방송국에 와주시면은 저희가 공지를 다 띄워놔서 시청자분들이 읽기 편하게끔 올려놨으니까 많이 이렇게 방송국 와서 또 이것도 많이 참여해주세요.
처음에 이별이란 말을 너무 쉽게 뱉어버렸어. 두 번째는 처음보다 좀 더 쉬워졌고 세 번째부턴 싸울 때마다 버릇처럼 나오는 레퍼토리.
이렇게 8명
우리 이제 그만 헤어져.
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방종할게요.
생각하면 또 맘이 아파. 내 맘이 아파.
3, 2, 1.